이슬비묵상 이천이십 년 사월 팔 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당당한 시인, 비겁한 부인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삼 절에서 칠십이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의회 앞에 선 예수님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거짓 증언에 침묵하시고 위험한 질문엔 시은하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지만 곧 울며 뉘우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주도적으로 죽음을 향해 걸어가셨습니다. 거짓 증언에 반박할 수 있었지만 침묵하셨고 처형의 빌미가 될 것을 아시면서 자신의 정체를 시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무기력하게 죽임당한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나를 살리려고 스스로 죽임을 선택하셨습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잘못을 돌이키는 눈물은 과거의 실패를 돌이키는 묘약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멀리하고 부인한 자기 과오를 깨닫고는 회한의 눈물을 흘렸고 그 눈물이 가룟 유다와 달리 회복의 길로 접어들게 만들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잘못을 깨닫고 운다면 우리 영혼은 더 맑아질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이 나를 살리려고 당당히 죽음의 길로 가셨으니 나도 당당히 주님을 시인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